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위드 코로나 시대의 교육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고 대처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도에서 공부하기. 수학으로 고민하는 학생과 학부모님. 수학도서관에서 시작하세요. 수학도서관은 시작부터 다릅니다. 최근 교육 현장의 가장 큰 이슈는 정상등교와 학력 저하입니다. 지난 2년 동안 옆집 아이와 우리 아이의 학력 격차가 얼마나 벌어졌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각종 교육 관련 데이터에서는 앞으로 이런 학력 격차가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시험이 사라진 위기 상황. 어머니들은 우리 아이의 능력을 제대로 파악하시고 계신가요? 또한 아이들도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목표를 잃어버린 현실입니다. 이 해결책은 평가. 공부에는 평가가 필수라는 것 동의하시죠? 수학도서관은 시작부터 다릅니다. 입학 테스트는 선행 심화 두 가지. 테스트 후 원장님과의 1대1 상담을 통해 학생에 대한 학습 계획이 수립됩니다. 학생과 강사의 매칭 수업으로 학생의 능력치를 최대로 끌어올리고 입학 2주 후 3개월치 로드맵이 어머니께 전달됩니다. 공부는 학생만 할까요? 수학도서관에서는 어머님도 학습 대상입니다. 엄마도 공부시키는 랜선 언니의 무불보 들어보셨나요? 어머님들 사이에서는 이미 유명합니다. 코로나로 잃어버린 2년. 우리 금쪽이의 학습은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아직은 보석보다는 원석에 가까운 금쪽이들이 많습니다. 아직 학습 습관이 잡히지 않는 저학년 학생은 숙제 부담이 없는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어머님들의 자녀는 어떤 교재를 어느 정도까지 풀어보셨나요? 학력 격차를 가장 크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심화 문제 해결력인데요. 최상위 S, 최상위까지는 심화 교재 중 평이한 심화 교재입니다. 상위권이 목표라면 3% 올림피아드, 필즈 수학, 영재성 검사까지 깊이 있는 심화학습을 해야 진정한 수학 고수로 인정받게 됩니다.
써먹을 데가 없는 공부를 왜 하나 싶을 때가 있죠? 수학도서관에서는 SME 수학경시대회와 결과를 분석한 성적표로 학생의 실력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부한 것을 쓸 곳이 생겼으니 우리 학생들 파이팅입니다. 로드맵은 3개월 단위로 계획됩니다. 예비 중1 학생은 좀 더 타이트한 시간표가, 시간 여유가 있는 5학년 학생은 심화학습에 초점이 맞춰진 시간표입니다. 물론 백인 백색 수학도서관에서는 100가지의 로드맵이 컨설팅됩니다. 다음은 수학도서관에서 어머님들의 만족도가 가장 높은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 지니어스 연산 수업. 연산 전문 강사진이 지도하는 1+1 득템 수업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지옥 내신입니다. EBS에서 방송 요청까지 왔던 내신 대비 특화 프로그램입니다. 수능 시험에 버금가는 숨막히는 경쟁, 200문제가 넘는 많은 문제, 하지만 종료 후 이어지는 나도 해냈다는 학생들의 포효. 저도 아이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수도의 자랑 풀이노트입니다. 7대3으로 나뉜 수도 전용 노트. 모든 문제를 풀이 과정을 써야 해서 목동 학생들의 악명이 자자합니다만 틀리고 고치고 첨삭받고 또 풀고 고치고 과연 빈틈이 생길 수 있을까요? 교재가 끝난 후 인증시험, 매주 진행하는 주간평가, 매달 진행하는 월말평가, 학기별 심화평가, 아이들에게 좀 미안하다고 해야 하나요? 아이들이 공부한 모든 책과 공책에는 원장님의 확인 서명이 있고요. 입학상담, 1mm 상담, 왼선 언니 무물보에서 아이들의 학습에 대한 궁금증과 정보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어머니께서 믿고 맡길 수 있는 수학 도서관 맞겠죠? 우리 아이들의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인 이번 겨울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수학도서관 겨울특강에서는요. 중등기하 한 권에 끝낼 수 있고요. 방학 때 승부를 걸고 싶은 학생들을 위한 심화 속진도 가능합니다. 수강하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이 상승하는 3% 올림피아드 특강 등 퍼즐과 도형으로 수학적 호기심을 채워주는 특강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겨울나기 선택하셨나요? 아이들의 생생한 표정이 보이시나요? 열심히 공부한 만큼 즐길 권리도 보장하는 수학도서관, 줄리의 떡볶이 타임, 졸업 케이크 행사, 어린이날, 크리스마스, 포인트데이 등등 수도 아이들의 힐링 시간. 수학도서관에서는 노력과 열정도 함께 교육합니다. 1분 1초가 아까운 꿀 같은 겨울방학. 수학력을 높일 수 있는 황금 같은 기간. 즐겁게 공부하는 수학도서관 초등부에서 만나요. 초등수학의 메타버스. 지금까지 수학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